제가 누나가 4명, 이제 그리고 친엄마도 1명 이렇게 있고, <laughs> 그리고 친엄마도 1명 이렇게 있고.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누나 넷이 다 저기 매형들하고 안 좋아요?
네. 좀 또 새로운 매형이 들어와야 할 상황이거든요. 그래.
아, 그래?
네.
아직 new는 안 왔어. New는 안 왔고.
사연 없는 집이 없습니다.
아, 그래.
네, 이거 제가 누나들 얘기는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몰라서.
라스가 첫 출연인 김창옥 씨. 예. 이 사람 때문에 출연을 결심하게 됐다고요. 누구죠?
구라 선배님.
예, 예.
나 제주도에서 개인적으로도 만나고 그랬었어.
이분한테 질문했던 것 같아요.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얘기가 연결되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나 외이도염 걸린 것 같아, 외이도염.
아니지. 그러니까 뭐 이제. 예.
이제 아내 되신 분하고 같이 오셨는데 아내 되신 분이 강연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네.
맞아. 우리 김창옥 씨를 좋아해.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아주 작게나마 선물을 해주려고 오신.
맞아. 엄청 좋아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아, 되게 따뜻한 남자구나. 그리고 되게 뭐 평상시 하시는 얘기는 방송하는 그런 이미지하고는 되게 다르더라고요.
네.
어떤데요?
방송할 때는 약간 왜 저렇게 말을 저렇게 하지?
예, 예.
저기 말을 왜 이렇게 똥막대기처럼 하지?
똥막대기.
똥막대기가 뭐냐?
예.
예전
잡기 드시는 거, 잡기 드시는 거잖아요.
아니, 똥막대기가 뭐냐면 이제
묻을까 봐.
막대기.
예전에 이제 푸세식 화장실을 할 때 이거 화장실을 퍼야 되잖아요.
예, 예.
엄청 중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굳어져 있잖아요. 그거를 깨서 사실은 이거를 할 수 있게 하는 엄청 중요한 막대기거든요.
예, 예.
네, 그래요. <laughs> 예.
어때?
우리 말이죠. 이제 그 김창옥 교수가 별명이 뭐 이제 강연의 신이다. 또 강연 자판기다. 뭐 강연 쪽에 수도꼭지다. 뭐 얼마나 다닌 거예요, 진짜?
많이 할 때는 전에 한 1년에 한 500번, 500번.
1년에 500번?
하루에 한 번이 넘는다는 얘기인데.
제 친구 염경환이가 1년에 900번 홈쇼핑.
그건 강연이 아니잖아.
예. <laughs> 그치.
강연이 아니잖아.
걔는 물건을 팔아.
그래.
여기는 이제 꿈과 희망을. 예.
프라이팬 강연.
최대 하루 몇 개까지 해봤어요?
한 4번 정도 한 것 같아요.
하루에 4탕.
네, 탕, 네, 맞아요.
4탕.
그때 기업 강연.
예, 그죠.
기업 강연을 뭐 오전에 뭐 천안에서 하고, 그리고 이제 경영자들은 아침에 조찬 모임에서 강연을 들으시고,
예, 그러니까. 맞아. 맞아. 조찬 모임에서 또 하고.
아침부터.
그럼 7시에 강의를 들으세요.
새벽부터?
그러니까 너무
네, 그러면
와.
너무 힘들지. 아유.
맞아, 맞아.
우리 말이죠. 이제 강연계 요즘 그 3대 스타에서 사실 이제 뭐 김미경 씨 그리고 이제 또 오은영 박사님은 또 이제 경우가 좀 다릅니다만 어쨌든 그래서 그 스타일이 좀 다르죠.
박사님.
예.
오은영 박사님은 사실은 이제 의사 선생님이시고 정규 강연 받으신 분이고, 저는 사실은 좀 민간요법 같은 그냥 야매로 이렇게.
의사죠. 예.
아, 나 그것도 모르고 제대로 봤네. 아, 나 라이센스가 있는 줄 알았잖아요.
이야. 아, 난,
근데 이제 어쨌든 대중들의 마음을 이제 움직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른 또 공부들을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석사라든지 이런 거 따신 것들 있지 않아요? 뭐. 아,
포장이 안 되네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학위도 없이 말이야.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야!
진짜 이거 하나로.
그럼 대단한 거지.
와. 마음을 움직이니까 들을 수밖에 없는 거지.
와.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그럼 뭐가 있길래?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원칙이 내가 경험한 것만 얘기하자.
그래, 맞아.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슬펐던 것만 얘기하고 내가 감동받았던 것만 얘기하자.
그 최고죠, 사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두 분들의 출발점하고 좀 저하고는 좀 다른 색깔이겠죠.
유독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뭐 비결이
궁금해요.
수도 있고.
있습니까?
잘생기셨잖아.
예.
그게 이제
아, 인물이 좋으셔, 그리고.
일단 미남이시고.
잘생겼어.
제가 누나가 4명, 이제 그리고 친엄마도 1명 이렇게 있고, <laughs> 그리고 친엄마도 1명 이렇게 있고.
아, 이 형 또, 이 형 넘어갔네, 이 형 넘어갔어.
잘하시네.
아, 넘어갔어.
야, 잘하셔.
넘어갔어, 이 형.
친엄마도 한 사람이야.
네, 네.
와, 세상에.
그러니까 이제 엄마 산 얘기, 누나 산 얘기, 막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그리고 사실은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누나 넷이 다 저기 매형들하고 안 좋아요?
네. 좀 또 새로 매형이 들어와야 할 상황이거든요.
아, 그래? 아, 그래?
네.
아직 new는 안 왔어, new는 안 왔고.
새로운 매형.
사연 없는 집이 없습니다.
아, 그래.
네, 이거 제가 누나들 얘기는 어디까지 해야 될지 몰라서.
새로운 매형.
아, 그 정도야?
네, 제가
아하.
매형이 아니라 새형이 이제 와야 돼.
네,
새형, 새형.
예, 새형이.
새로운 매형이 또.
새로운 매형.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여성 강연을 했던 게 아니라 선생님들, 교수님들 말하는 거나 목소리 레슨을 했었어요.
네.
그때는 지금처럼 강연을 안 했죠.
맞아, 맞아.
약간 스피치 느낌으로 하셨구나.
네, 근데 이제 어느 날은 이제 새마을 운동하시는 분들 강연을 했는데 아, 이런 말투로는 안 먹히겠더라고요. 뭐 안녕하세요, 김창옥입니다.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그때 이제 강연이랑 목소리 말투가 이제 어렸을 적에 엄마한테 보고 들었던 거 그걸 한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아버지가 되게 인물이 좋으셨었거든요.
그래서 잘생기셨어.
엄마가 창옥아 너 살아봐. 부라는 것이 얼굴을 먹고 사는 것이 아니야. 응? 사람 안에는 사람이 있어야 돼.
아, 중요한 말이다.
너그 애빈 사람이 아니야?
이 형 넘어갔네. 이 형.
넘어갔다, 넘어갔다.
말 잘하네. 아, 이러니까 사람을 홀리지.
야. 타깃을 정확히 진짜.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을 순간 수백 명이 다 여시는 거예요.
그래.
열지.
왜냐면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사람 많은데 대놓고 하셔.
그래.
얼마나 아줌마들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너무 시원하죠.
예.
긁어주니까 막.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어렸을 적부터 너무 많이 들었잖아요.
너무너무 시원해.
네.
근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 엄마 하신 말씀이 아, 되게 다 생각이 있는데 현실의 슬픔을 되게 이렇게 해악하려고 하고 사실은 그래서 뭐 거의 엄마가 초반에 되게 큰 도움이 되셨죠.
맞아. 페이소스가 있는 거지. 우리 저기 개그우먼 이수지 씨도 매일 엄마 흉내 내잖아요.
네. 그럼요. 저도 뭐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진짜. 예.
자, 인간 명언집이죠, 김창옥 씨. 명언의 소스는 어디에서 얻는 거예요?
진짜.
주로 일상에서 얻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 구름은 바람 없이 움직일 수 없고 사람은 사랑 없이 움직일 수 없는 이 문구가 있거든요.
또 반했다, 또 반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거를 어디서 봤냐면 어떤 레스토랑에서 갔는데 이렇게 붓글씨로 써져 있더라고요.
네.
거기에 정말 구름은 바람 없이 움직일 수 없고 사람은 사랑 없이 움직일 수 없나니.
아.
그리고 밑에 이렇게 병천순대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병천순대.
순대.
레스토랑. 순대 레스토랑.
대단한 순대네.
순대는.
순대 레스토랑.
대단한 순대야.
순대 정식을 먹고 있는데 강연 가려고 딱 보니까 너무 글이 마음에 이제 확 와닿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얘기를 탁 하고 이제 그때 이제 그 식당 얘기를 딱 해주면 사람들이 웃으면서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최근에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고 심지어는 이렇게 그 얘기 들으실 때 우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명언.
이제 그게 뭐냐면 이제 제가 보통 우리는 마음 아픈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면 삼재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신다.
보통 그렇게 하죠.
예.
무조건 하죠.
근데 최근에 마음 아프신 일이 있으셨으면 그건 당신이 그 사람에게 진심이었다는 뜻이다. 제가 제주도에서 삼겹살 먹다가 배웠는데 고기를 언제 뒤집나 봤더니 한쪽을 진심으로 대하니까 고기를 뒤집더라. 아니, 누가 고기를 먹으면서 고기가 뒤집혔다는 말을 하냐. 고기가 익어간다고 하지.
어,
삶이라는 게 너무 두꺼운 고기라 가지고 한 번에 익을 수 없지 않냐. 그러니 우리가 진심으로 대했기 때문에 삶은 그 다음으로 넘어간 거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계획대로 한 번에 되는 게 아니라 삶이 뒤집혔을 때 진행됐다고 생각하고 다시 삶을 구울 힘을 내는 것 같다.
저 이런 날 뭔가 용기가 생기네요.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진짜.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이죠, 뭐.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기가 막혀.
잔뜩 반하신 것 같은.
아주 반하게 되네.
<laughs> 네. <laughs>
반하게 돼. 얘기 들을수록 반하게 되네.
반하게 돼요. 예, 소통 강연계 1타 강사 우리 김창옥님 강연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맨 처음에는 강의를 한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렇게 1대1이나 1대 몇 명끼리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약간 그런 수업을 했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때 아침마당에서 이제 시청률이 좀 안 나오니까 회사에서 강연 좀 재밌게 하는 사람 좀 한번 데리고 와라.
섭외해봐.
그때 했는데 이제 시청률이 좀 잘 나온 거죠. 네.
오.
그때 기억에는 아마 보통 그때 이제 보통 8% 전후 나왔던 게 한 13.8%?
아유, 그러니까 뭐 절반 이상 가까이 뛴 거죠.
예, 예.
예. 아니 근데 원래는 이제 사실은 저기 합창 전공하셔가지고 이제 원래 이제 합창단에 계시다가 이제 발성 치료 같은 걸 하시다가 이제 그렇게 되신 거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이제 사람의 목소리나 말투를 훈련하다 보니까 이 말투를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훨씬 심리적인 거예요.
오, 그렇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말이나 목소리가 바뀌려면 사람이 바뀌어야지 말과 목소리만 지금 당장 기술적으로 살짝 바꿔주면 그 무대를 떠나면 원래 다시 원래 자기대로 말해버리는 거예요.
생각을 바꿔야지.
네.
예.
그래서 마치 이제 시계 사러 갔다가 시간의 의미를 사람들이 배워버리는 거예요.
시간의 의미.
네.
야, 김창옥!
팔렸어.
알았어. 야, 빠져들 수밖에 없네.
마성의 소통령 김창옥 씨. 똑같은 강연이라도 그 청중의 나이대에 따라서 리액션이 다 다르다면서요?
오.
20대, 30대는 제가 웃긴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막 이렇게 막 활짝 안 웃고 이렇게.
그래, 요즘은 그런 것 같아.
약간 화장 지워질까 봐.
맞아.
<laughs> 얼굴 표정에서 평가를 막 하고 하면서 웃어요.
음.
뭐 재밌네, 뭐 <laughs>
어떻다.
약간, 약간 도도한데?
웃긴데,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를 절대 놓지 않아요.
아, 그래, 뭔지 알다.
보통 그래요. 그리고 이제 40대가 넘어가면서 그냥 웃기면 아 너무 웃기다,
또 그럴 나이예요. 그럴 나이야, 그럴 나이야.
막 이렇게 하죠. 박수 치고 뭐 아 뭐 좋아요, 막 이렇게 하고.
솔직하게.
근데 이제 50대가 넘으면 이제 그때는 소리도 내주세요.
네.
너 어떻게?
뭐 제가 뭐 그런 거죠?
어떤 식?
그러면 아.
같이 가는구나.
그렇죠.
공동체를.
통화방 저격이 아닌데도.
예.
든든하네. 아유, 든든해.
예.
진짜 든든하다.
그럼 그때는 이제 막 작두 타듯이 잘 돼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중학교 남자애들은 진짜 제일 하기 어렵죠.
맞아, 어려워, 걔들.
어렵.
얼마나
아이,
예.
어려울까?
일단
부모 말도 안 듣는데 걔들이 뭐 누구 말을
예.
집중이 안 돼요, 원래.
듣겠어.
일단 표정이 좀 별로예요.
맞아.
이렇게 좀 이렇게 강연자가 이렇게 서면 이렇게
억지 참여 아니야.
놀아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지들이 이렇게 한다는 걸 보여주면 웃더라고요.
좀 웃지. 그럼.
네, 그러면
그건 웃지.
이제서야.
분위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아, 나도 좀 이렇게 재미난 얘기를 해서 좀 분위기를 풀고 해야지. 그래서 이제 뭐 유머를 딱 쳐요. 그러면 이제 저한테 뭐 아 되게 재미없네 이렇게는 안 하죠.
그치.
옆에 친구한테 이제 저 들으라고 이렇게, 나이 먹고 고생한다. <laughs> 이거를 저 들으라고요. 크게.
애들 뭐 다 그렇죠 뭐.
네.
에.
소통의 왕 김창옥 씨도 쌍둥이 아들이랑도 약간 불통을 겪었던 적이 있어요?
네.
아, 지금 3학년입니다.
애들이 지금 몇 살이에요? 초3?
초등학교 3학년.
오,
상황 같아요?
예, 3학년.
어리구나. 오, 어리네.
3학년인데 걔는 이제 남자 쌍둥이인데 제가 이제 저희 아버지는 이제 청각장애가 있으셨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아버지 돌아가시는 날까지 제대로 이렇게 아버지하고 뭐 소통해 본 적은 없거든요.
음.
근데 그러다가 이게 아버지하고 저하고의 엄격한 이게 딱 그냥 그대로 가버리더라고요.
음. 쌍둥이도 이제 막내 둘인데.
네. 네, 아버지한테 제가 받은 게 있으니까 뭔가 딱 문제가 있으면 5살이야.
그러니까, 응.
너 해병대 가.
아, 5살한테?
뭐 5살이야.
5살인데 엄격하게.
약간 어색하니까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군대는 어디 다녔었어?
해병대 나왔어?
해병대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딸한테는 또 되게 잘해요. 막 이렇게 막 은혜야 막 이러고 이게 막 이렇게 잘하고.
음. 아, 첫째 딸한테는
예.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게 심해지니까 애들이 어린이집하고 그럴 무렵에 이렇게 눈치를 딱 보면서 이렇게 아빠 이렇게 안 부르고 은혜 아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어머.
어.
진짜 아들이?
예, 예. 그리고는 이제 어린이집에서 뭔가 애들이 문제가 생겼으니까 저보고 상담 받으라는 거예요.
어머머.
나 어린이집 선생님 10년 강연했는데.
어머머.
그래서 이게 너무 창피하잖아요.
어.
그렇죠, 좀.
그리고 이제 아, 내가 너무 자격도 없고.
어.
그래서 이제 아이들 아침에 헤어질 때 딱 안아주죠. 그럼 이제 애들이 이렇게 있죠.
어.
이렇게, 예, 예.
어색하잖아요.
어색하니까.
예, 예.
가지도 않고, 안기지도 않고.
어.
그게 딱 안 감기거든요.
예, 예.
아.
근데 그렇게 해서 한 6개월, 1년 되니까 이게 좀 감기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이제 되시고.
그러니까
근데 애들 지금 너무 까불지 않아요?
지금 이제 해병대 가야죠.
그치?
초3이야. 네, 초등학교 졸업하면 바로 해병대야.
어. 아유, 애들은 뭐, 예.
13살이야.
야, 그래서 입대한다.
선생님의 뒤를 봐주는 어마어마한 스폰서가 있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네.
계속 수트만 입고 다니고 좀 약간 있어.
아, 뭐 이러면서, 우리 반발해서 그런 게 있어.
수상해.
아, 약간.
아니 이제 그때 그 프로를 보고 이제 전라도의 어떤 한 기업 대표분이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본인 회사에 강연을 좀 해달라.
아, 전속으로 좀,
그래서 이제 예, 그 회사에 강연을 갔는데 이제 강의가 끝나고 저한테 이제 전라 사투리가 되게 심하셨거든요.
대표님이.
그래서 뭐 사우나 좋아해요? 그러더라고요. 이제 강연 끝나고 나왔는데 사우나를 탁 하는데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김 교수님, 그 한 10년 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저 교수가 아닙니다. 그랬더니 교수라고 부르면 교수 돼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또 뭔 소리지? 그리고는 이제 그러더니 저보고 꿈이 뭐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예, 저는 뭐 오프라인 프리쇼 같은 걸 하나 하고
해보고 싶어.
아, 하나의 쇼, 토크쇼.
싶습니다. 그랬더니 아, 내가 기업을 하면서 돈을 좀 벌었는데 기업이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되는데 내가 교육과 문화로 환원하고 싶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거 해요. 내가 해줄게. 딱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유튜브 완전 초기에 유튜브에서 토크쇼를 시작을 한 거예요.
아, 그 사람이 이제 뭐, 제작비를 댔구나.
예.
어.
아, 진짜, 이게 진짜네.
그리고는 이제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 얼마 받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제가 그때 당시에 뭐 아, 예, 저 뭐 50만 원 받습니다.
어.
그러면 강의료를 올려요. 2배로.
어.
그리고 한 달에 몇 개 해요?
어.
저는 뭐 30개 합니다.
어.
그러면 20개만 하고 10개 할 시간에 자기 개발을 해요.
어. 오, 좋은 사람이네.
그래야 오래 갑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하고 지금도 유지가 되고 있어, 관계가?
끝났죠.
왜?
왜?
또 사연 없는 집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
근데 은인이네,
이제 엄청
은인은 은인이다.
은인.
엄청 엄청 고마운
은인이야.
그건 부인하면 안 돼.
분이죠. 예, 예.
야, 나 근데 왜 끝났는지가 너무 궁금해. 근데 뭐 그거는 내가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그냥 제 나름대로 상상의 나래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밤마다 전화해서 야, 창호가 잠깐만. 이거 통화 좀 해봐. 뭐 이거라든지. 야, 창호가 여기 저 영통 좀 하자. 야, 막 이러면서. 뭐 내가 한번 알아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상상. 근데 중학생한테 역 멘토링을 <laughs> 당한 적 있으시다고요?
아, 이게 어떤 거냐면,
무슨 일이죠?
얘한테 또 이제 영감을 얻었죠.
예, 제가 한 10년
이 중학생한테 곤란을 많이 겪네요. 예.
아무튼 이 새끼들, 아니 그 친구들이 이제 제가 어떤 어머니가 이제 그 이제 이별을 하시고 아이를 해외로 보내고 아이에게 계속 강연을 보내줬어요. 그리고는 이제 들어오니까 너 실제로 한번 강연 들어봐봐.
그래, 너 김창옥 한번 강연 봐라.
왔어요. 행사장에, 강연장에. 그리고는 끝나고 물어본 거예요. 야, 너 선생님 실제로 보니까 어때? 그러니까 이제 걔가 나 저 사람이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 사람이 안 행복해 보인다고 한 거예요. 10년 전에. 그리고 그 얘기를 이제 저한테 어머니가 해준 거예요. 근데 순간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뭘 안다고 말이야, 네가.
뭘 안다고
내가 얼마나 행복했단 말이야.
인생이 이게 아니야, 이 새끼야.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죽으라고 얘기했는데.
네, 근데 이제 보통 화가 하루 이틀 지나면 사라져야 되는데 일주일, 이주일을 가는 거예요. 화난 게.
걔한테 꽂혔구나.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아, 내가 화가 난 게 아니라 들켜서 당황해 하는구나.
맞아.
내가 이게 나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기엔 내 일이 너무 바쁘고.
그래. 맞아.
그랬는데 이제 얘가 그걸 봐버린 거예요. 제가 너무 당황한 거예요. 들킨 게.
아.
그리고는 이제 아, 이제 이게 뭔가 좀 방향이 필요한데 그렇게 해서 이제 아, 내가 이렇게 살지 말고 뭔가 수정해야 되겠다.
물량공사에서 이제 물량공사에서 이제 질적으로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네, 뭔가 달라져야 된다. 그 생각한 계기가 됐죠.
그 아이 참 진짜 고마운 친구네.
걔는 지금 뭐 군대 갔다 오고 아마 뭐 직장 생활 그런 해병대 가야 돼.
해병대 갔겠죠?
지도 좀 힘들어 봐야 아, 그 아저씨도 그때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렇죠.
우리 방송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유세윤도 많이 나한테 들켰어. 즐겁지 않은 모습 나한테 많이 들켰어. 얘 즐겁지 않을 때 계속 대본 넘기고 있어. 야, 너 그래서 내가 대본을 내가 왜 이거 보는 줄 아니? 다 이유가 있어. 같은 내용인데 이거는 장수가 많아. 더 지루한 느낌이야.
그렇죠.
이건 커가지고 장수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오히려.
이건 두 장밖에 안 남았어. 너 한참 남았지?
그래서 대본도 드라마 대본도 그거 그렇게 외우는 분들 많아요. 그 이유로. 여러 장 넘기는 것보다.
한 장 한 장.
주로 어른들이 이렇게 큰 거 보지 않아요?
예.